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케치 성형외과 이우성.
정현욱 원장입니다.
올해로 16년 경력을 가진 성형외과 전문의가 처음 내원 상담부터 수술, 경과까지 1대1로 책임있는 진료를 합니다. 1대1로 맡아서 진료를 도와드리기 때문에 수술을 계획할 때 고객의 니즈와 안전을 모두 고려합니다.
수술만큼이나 중요한 사후관리 역시 책임 의사제를 통해 꼼꼼하게 챙겨드립니다. 저희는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고 모든 재료와 약물을 정품, 정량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케치 성형외과는 지하철 2호선 강남역 11번 출구 바로 앞 버거킹 건물 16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눈, 안면거상, 지방이식 등 안티에이징을 목적으로 한 수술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저는 코 수술을 전문 분야로 하고 있고,
저는 가슴을 전문 분야로 진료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피부 리프팅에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초음파 리프팅인 울세라와 슈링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술 후 흉터 관리를 위한 프락셀 레이저, 상처 치유를 도와주는 힐라이트 레이저 등으로 빠른 회복과 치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타국에서 수술을 하기로 결심한다는 것이 여러모로 큰 부담과 걱정으로 다가오실 것 같습니다. 그러한 걱정을 저희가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환자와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정직한 진료, 전문성 있는 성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로 지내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충분한 의사소통, 최적의 수술 계획을 하고 최고의 결과를 제공합니다. 상담하고 계획한 사람이 수술까지 책임지는 1대1 개인 맞춤 책임 수술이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제까지 스케치 성형외과 정현욱 감사합니다.
이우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